현타. 철권 유저라면 누구나 한 번 이상은 겪어봤을 현상입니다. 오늘은 이 철권 현타와 우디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철권에서 현자 타임이 오는 이유는 사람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노력은 하는데 실력이 안 느는 기분이 들어서, 내가 거는 이지는 다 막히고 상대가 거는 이지는 다 맞아서, 알고 있었는데 맞아서, 횡으로 못 피하게 중단 호밍 이득기가 깔리고 자세를 잡은 다음 이지가 걸리는 경우 등등등 다양한 이유로 철권이라는 게임에 현타를 겪게 됩니다. 보통 여기서 게임을 접어버리는 경우가 생기는데, 기본적으로 철지들은 빡쳐서 며칠 쉬다가 다시 돌아오는 철능아의 행보를 보입니다. 그리고 그 철능아가 바로 접니다. 최근에 정말 그러면 안 되지만 우디오의 성능에 대한 의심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 새끼 드디어 검은 속내를 드러내는구나. 이 더러운 우징징 새끼. 네, 너 그럴 줄 알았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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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좀 들어보시고.
진짜 아니, 중단 노딜 시동기에 씹사기 호밍기 그리고 맞으면 대가리 터뜨리는 번너클 가지고도 아직 징징대는 꼬라지 하고는 쯧쯧 수준 딱 보이죠?
예, 맞아요. 씨봉방 거. 어? 번너클 중단 카운터 시동기로 바꿔주고 가뎀 롤백 해주세요. 예? 예하도 마이너스 삼으로 바꿔주고 호밍기도 발동 십오로 바꾸고, 아 그리고 하단 구리니까 스타버스터 하단 만들어주라고, 그리고 빵야 롤백해! 라는 개 씹소리 할 거였으면은 영상 안 만들었죠. 방금 했던 씹소리는 무시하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 우디오 얘기를 하자면, 최근 저의 무지함 때문에 드라구노프나 다른 캐릭터에 비해서 우디오가 상대적으로 안정성이 구리고 캐릭터 자체가 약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생각들이 들자마자 게임이 확 거지 같아졌습니다. 그에 대한 결과로 랭크에서 연패를 박아버리고 말았고, 이런 마인드로 게임을 이긴다는 건 무리가 있기 때문에 다른 캐릭터를 좀 건드려보는데 역시 그닥 손에 맞는 캐릭터는 없었습니다. 그러다 결국 마지막으로 든 생각이 있었습니다. 접자 그냥. 저 생각이 들 때 당시 상대랑 타이밍이 잘 안 맞아서 기술 피하기도 힘들었고 머리에 분노가 가득 차서 정상적인 상황 분석도 못하는 지경이었기 때문에 그냥 다 거지 같았습니다. 아니 대쉬 취설을 그렇게 많이 썼는데 번너클 나올 때마다 앉아버리고, 기술 노리고 피하려고 하면 그냥 안 피해지고 쳐맞고, 기상하려는데 상대는 바닥 긁는 기술이 많아서 잘 일어나지지도 않고, 도저히 멘탈이 버티질 못해서 상대가 잘하고 내가 못해서 진 게 아닌 저 씹새가 날먹으로 게임한다는 생각을 대가리 속에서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글러먹은 정신 상태로는 리플레이 분석이고 딜캐 연습이고 다 의미가 없기 때문에 며칠 동안 게임을 쉬었습니다. 쉬는 동안 여행도 다녀오고 하면서 머리를 식히고 돌아오는 날 댓글을 확인하는데 님 취설 왜 씀? 이런 댓글을 발견했습니다. 잉? 아니 그럼 쓸 중단이 취설밖에 없는데 이게 뭔 소리지? 하고 읽어보니 중단 이득인데 막히면 앉은 자세에 맞추면 벽강이 되는 인게이저 기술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 말하고 나니까 진짜 미친 기술이네. 아무튼 이 글을 보자마자 저는 번너클을 맞은 듯이 정신이 확 들더니 저의 문제점이 하나씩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사용한 기술들은 전부 세븐에서 운영하던 방식의 기술이었습니다. 하지만 에잇으로 넘어온 이 시점 플레이 스타일의 변화가 필요했습니다. 지금까지 스타일에 에잇의 흐름에 맞는 기술들을 추가하기 위해 댓글들을 돌아보고 최근에 있었던 이더블유씨 영상도 찾아보니 마침내 알아버렸습니다. 철권 팔 우디오의 핵심 메테오스톰.
플루가트리오, 호민기, 블루문, 이 네 가지 기술이야말로 철권 팔 우디오의 핵심이라는 걸 이제서야 알아버렸습니다. 에잇 와서 버튼 누르는 사람들이 많아졌고 때문에 취설 심리전이 잘 통했습니다. 하지만 너무 취설 심리전에만 치우쳐져 있던 나머지 사기 기술들을 보지 못하고 있던 겁니다. 서론이 좀 길었네요. 그럼 짧게 사용했던 장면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케디아 카운터 확정 이후 원래 같았으면 취설을 깔았겠지만 메테오스톰을 활용하여 engage까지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벽홈 이후 구석에서는 횡신이 잘 안 돌아진다는 걸 활용하여 메테오스톰으로 안전하게 이득을 취할 수 있었습니다. 히트 스매시 이후 아까와 비슷한 상황. 보통 횡신 하단과 횡신 dispel magic으로 이지를 걸었지만 호민기를 사용함으로써 좀 더 안전하게 이지를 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상대의 히트 버스트 이후 투플라로 압박을 이어가려고 했겠지만 반식이 예하에 피해졌습니다. 이후 또다시 취설가드 비슷한 상황. 컷킥은 가끔 상단을 피하는데 예하는 맞는 척도 안합니다. 이제 이 기술들을 전부 활용하고 나면 이런 상황이 연출됩니다. 와, 이건 진짜 억울하겠다. 마지막으로 상대가 이 그지 같은 플레이에 적응할 때쯤 저는 원래 플레이로 돌아가면 됩니다. 죽었는데? 이렇게 기존에 있던 것들과 새로운 기술들을 조합하여 게임을 좀 더 쉽고 다채롭게 풀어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제가 아는 클라우디오라는 캐릭터에 대해서 이미 충분히 알고 있다고 생각하여 상대 캐릭터 파괴에 집중했었는데 지금까지 반쪽짜리 클라우디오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래놓고는 지금까지 클라우디오가 억까가 심한 캐릭터다, 사실 약한 캐릭터다, 상대가 안 내밀어주면 할 게 없다 등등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게 지금 와서 보니 좀 부끄럽네요. 그리고 댓글로 피드백 달아주신 분들이 없었다면 지금쯤 철권 접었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